안녕하십니까, 집탐정TV의 이상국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곳은 전원주택 매물을 보여드리려고 삼송역 근처에 있는 곳으로 왔어요. 역에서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오늘 현장이 있다 보니까 역세권이면서도 전원생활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당히 내부 구조도 잘 나왔고 금액대도 착하게 나와 있으니까 오늘 현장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집탐정TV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분양가, 실입주금 안내해드리겠고요. 계약부터 입주까지 도와드리는 파트너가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 앞에 공간 있죠? 여기 담장 앞쪽 공간이 우리 집에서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에요. 총 한 3대 정도까지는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 3대 플러스 더도 가능해요. 왜냐면 이 전원 마을에는 공용 주차장이 같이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아무리 많이 놀러 오신다고 하더라도 주차하는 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바로 이 뒤에 있는 이 집인데 두 개가 똑같이 생겼죠. 자, 하지만 저쪽 거는 분양이 벌써 끝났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건 제 바로 뒤에 있는 요 놈입니다. 문을 이렇게 쫙 열고 들어오면은 우리 집 마당이 딱 나옵니다. 벌써 조경이랑 다 끝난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돌도 갖다 놓고 옆으로 잔디 그리고 나무까지도 다 완벽하게 다 심어져 있고요. 이쪽 부분도 다 조경 끝났어요. 근데 보통 이런 전원주택 이런 거 오면 텃밭 욕심 상당히 많으신데 이런 것들 조금 뽑아내고 <laughs> 이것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좀 뽑아내고 여기다 상추라든지 뭐 이런 것들 딱 심으면은 우리 가족 먹기에는 충분한 양 다 나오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뒤로 보이는 이 3층 건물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관 자체도 라임스톤으로 해놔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계단을 올라가서 보면 이렇게 전실로 쫙 들어오면은 전원주택인 만큼 전실도 상당히 널찍하게 지금 뽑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신발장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걸로 총 4칸까지 딱 들어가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 당연히 집어 넣어놨고요. 이쪽으로는 약간 벤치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신발 신고 벗을 때 이렇게 딱 이용하면 되게 높이 조절 다 만들어놨고, 이런 곳들 수납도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우선 뒤에 있는 이 공간을 먼저 보여드려야 돼요. 자, 여기가 우리 집의 화장실 공간인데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손 씻을 수 있도록 건식으로 해서 여기 세면대 딱 들어와 있고요. 이쪽 이제 1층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공간 자체는 뭐 그렇게 많이 넓진 않아요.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기 때문에 딱 손 씻고 볼일 보고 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샤워까지도 가능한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들까지도 다 넣어놨고요. 뒤로는 이렇게 또 길다란 픽스창이 있기 때문에 습기라든지 환기는 이걸로 충분히 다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벽면이나 바닥 같은 경우는 다 테라조 느낌 타일로 마감 시공을 해놓은 1층에 있는 게스트 하우스 딱 보셨고요. 쭉 따라가면은 주방하고 거실 보여드릴 건데, 우선 여기 거실 딱 내려갈 때 이렇게 두 계단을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다 보니까 주방 공간하고 거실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를 해놓죠. 요거 그쵸?
바닥에 조명이 있어요, 팀장님.
<laughs> 바닥에 조명 놔놨어요, 요거. 자, 간접 조명 자체가 대부분 다 위에서 아래로 향하고 있는데 여기 이 조명 같은 경우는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간접 조명을 가지고 있죠. 지금은 낮이라 이 조명의 역할을 확실하게 느끼기가 좀 어렵겠지만 저녁에 분위기 있게 약간 조명 낮춰놓고 이 조명 틀어놓으면요, 세상 또 이거 카페나 뭐 바 같은 그런 느낌까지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공간이 우리 집의 이제 거실 공간인데 사이즈 자체가 창이 있는 쪽이 4m고요. 이쪽에서부터 계단이 있는 곳까지의 거리가 4m 30 사이즈로 상당히 널찍한 정사각형 구조 거실인데, 층고도 상당히 높죠. 지금 주방 쪽보다도 두 계단을 내려왔기 때문에 층고가 더 높아 보일 건데, 여기 층고가 지금 몇이냐면 2m 98, 거의 3m 되는 층고를 딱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개방감 있어 보이는 우리 집 거실. 그리고 TV art wall 자리 같은 경우는 도장 마감으로 쫙 해놓으셨고요. wainscoting 시공까지도 해놨기 때문에 좀 더 우리 집이 고급스러운 느낌 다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전원주택 살 때는 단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 집만 덩그러니 있기 때문에 얼마나 단열이 잘 되냐에 따라서 우리 집이 시원하고 덜 덥고 덜 춥게 되는데요. 모든 창들은 KCC 정품 샤시로 시공을 해놨고 이렇게 로이 유리 시스템을 적용해놨기 때문에 외부에서 우리 집이 잘 안 보이는, 그리고 햇빛도 더 가려주는 역할 같이 가져가게 되어 있어요. 천장을 보시면 삼성 정품 에어컨이 진짜 큰 걸로 이렇게 딱 집어넣어놨고, 쭉 더 뒤로 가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에 실링 팬까지도 같이 돌아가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넓은 집은 이 실링 팬 진짜 필요해요. 왜냐면 요걸 틀어놔야 우리 집 전체적으로 냉기가 쫙 퍼져가지고 시원한 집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주방 쪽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쪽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벽 쪽 위로도 픽스창이 나 있어서 환기를 좀 더 신경을 써놨고요. 곳곳에 픽스창 저기도 픽스창, 저기도 채광창. 아, 진짜 창 엄청 많죠.
여기 그림 액자 걸어 놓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바깥으로는 대나무를 이렇게 조경으로 심어놨기 때문에 뭔가 산수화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동양화를 <laughs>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는 액자 부분. 아, 그리고 여기 주방을 볼게요. 이 앞쪽으로는 식탁 조명이 이렇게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밑으로 이렇게 식탁을 6인용까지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다 아, 요건 안 주지.
이것도 주시는 건가요?
<laughs> 요건 포함 안 돼 있어요. <laughs> 싱크대를 볼게요. 우리 집 싱크대는 디귿자형으로 생겼고요. 이 아일랜드 쪽 공간에는 요 특이한 게 있어요. 요렇게, 요거 뭘까요?
자동문?
아, 그냥 수납 공간. <laughs> 수동이야, 수동.
<laughs> 아, 너무 앞서갔네.
자동은 아니야. 근데 또 신기한 건 뭐냐?
<laughs>
여기만 열리는 게 아니고 여기도 열려. <laughs> 양쪽으로 열려. <laughs> 여기다가는 뭐 간단한 여러 가지 장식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놓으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와인 같은 거 조금 올려놔도 되겠죠. 냉장은 안 돼요, 그 대신에.
양주가 최고죠.
아, 양주. 그치. 여기다가 양주 놓으면 되겠다. <laughs> 잘하셔, 실장님 술을. <laughs> 자, 싱크대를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공간 자체는 상당히 폭이 넓게 지금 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싱크볼 자체가 사각 싱크볼 깊숙한 걸로 딱 집어넣어놨고요. 이렇게 코브라 수전까지 같이 집어넣은 모습 보이고, 그리고 디귿자형 주방 자체에 조리 공간 진짜 많아요. 이쪽으로도 가능하고 이쪽으로도 <laughs> 가능하고 뭐 이쪽으로도 다 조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디귿자형 딱 만들어놨고요. 약간 요즘에 전자제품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여기다가 뭐 커피 머신 하나 두고 믹서기 하나 두고 또 뭐 둘까요? 정수기 하나 두고 또 뭐 있어?
에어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 또 하나 두고 전자레인지 하나 두고 다 <laughs> 여기다가 일렬로 주방 가전들 다 놓을 수 있는 공간 생기고요. 여기 위에 상부장 없는 거 보셨어요?
위에 아무것도 없네.
그쵸? 그래서 우리 집이 더 넓어 보이게 이렇게 상부장까지도 같이 다 없앴어요. 대신 수납 공간이 충분해야 되잖아요. 디귿자형으로 있는 여기를 전부 다 수납으로 쫙 다 이용을 하실 수 있게 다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수납은 전혀 작지 않다. 딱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액자 같은 창을 지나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이 이쪽으로 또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다용도실 자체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 1층 보일러가 들어와 있어요.
1층 보일러라면 보일러가
또 있죠. 우리 집은 보일러가 총 4개나 있습니다. <laughs> 엄청 많죠?
대박이네요. <laughs> 네.
1층 보일러, 2층 보일러, 3층 보일러, 그리고 비밀의 공간에 보일러 하나
비밀의 공간에 보일러가 있어요?
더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기대.
기대하세요. 앞으로는 서브 주방이 있어서 간단한 애벌 빨래를 하실 수도 있고 여기다가 뭐 곰탕 끓일 수 있는 가스 레인지 2구까지 같이 집어넣어놨고요. 뒤쪽으로도 환기 충분히 하시라고 이렇게 환기창까지도 다 놨죠. 그리고 앵글을 조금 바꿔서 이쪽 공간이 이제 여기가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찬물 뜨거운 물 나오는 수전까지도 다 해놨고요. 밑으로 물 빠지는 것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딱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2단으로 쌓으셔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게 딱 마련을 해놨죠. 이 다용도실에서 다 보셨고요. 나오자마자 우리 집 냉장고를 그럼 어디다 두냐? 여기. 자, 이 공간 자체를 우리 집 냉장고 놓는 곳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양문형 냉장고 하나 정도랑 뭐 간단한 작은 냉장고 하나 요 정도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이제 복층으로 가기 전에 1층에 있는 방을 볼 거예요. 1층 방은 어디냐면은 현관 앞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쫙 들어오세요. 여기도 작지 않은 방이 있습니다. 1층. 자, 이 1층에 있는 방 사이즈는 2m 58에 2m 68 사이즈로 해서 쫙 나와 있어요. 조금은 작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쪽으로 붙박이 장이 시공이 돼 있다는 거. 짜잔. 이렇게 깊이감 상당히 깊은, 이렇게 팔 하나 정도가 다 들어갈 정도의 깊이감 있는 붙박이장을 벌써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전혀 작지 않은 방이에요. 뭐 여기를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지만 아니면 우리 자녀 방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위로 올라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안방으로 간단하게 꾸미셔도 되겠죠? 그리고 오늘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전부 다 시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방들, 거실, 주방 할 거 없이 전부 다 시공이 돼 있어서 총 7대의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이 큰 만큼 에어컨도 많아요. 자, 그리고 복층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이쪽으로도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벌써 이렇게 선반을 다 짜놨기 때문에 자질구레한 짐들이라든지 또는 신발장이 모자라시다? 여기다도 또 신발장 수납 공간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널찍한 공간이 하나 더 있다는 거죠. 이제 계단을 타고 2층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근데 계단 폭 자체도 상당히 넓죠. 계단 폭이 지금 보시면 자, 94cm, 1m가 조금 안 되는 94cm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비껴서면은 성인 2명 정도는 오르고 내려오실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이렇게 조명 등이 달려 있어서 밤에 내려오실 때도 요거가 불을 밝혀줘요. 지금은 꺼놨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채광 창들도 같이 나 있기 때문에 올라오시는 요 길이 어둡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가 2층 공간인데 2층에도 이렇게 거실 공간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지금 계단 쪽 공간을 빼고도 상당히 넓은 사이즈가 쭉 나옵니다. 여기 기역자 창, 어마어마한 기역자 창. 여기서 북한산도 보여요. 저기 Mountain view, 저쪽으로 북한산, 북한산 view까지도 보이는 오늘의 집.
Mountain view네요, 여기.
기역자형으로 창이 나 있다 보니까 좀 더 개방감이 있는 그런 구조고요. 이쪽의 길이가 3m 36 사이즈가 나오고요. 계단 앞에서부터 여기 벽면까지가 3m 20 사이즈가 나오니까 상당히 여유 있게 딱 거실 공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TV 콘센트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이쪽에 TV 자리로 하시고 또 이쪽으로 뭐 소파 자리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여기를 전체적으로 서재 공간으로 꾸미신다거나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뭐 놀이방으로 꾸미신다거나 충분히 할 수 있는 두 번째 우리 집 거실이었고요. 자, 이렇게 널찍한 2층에는 또 방이 두 개나 있는데요. 좀 더 큰 방, 작은 방인데 먼저 제일 큰 방 먼저 볼게요. 여기가 우리 집에서 가장 큰 2층 방입니다. 짜잔, 요 정도까지. 자, 여기 2층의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창이 있는 쪽 길이가 3m 70, 그리고 창이 없는 쪽, 그리고 픽스 창이 있는 쪽 길이가 3m 37 사이즈로 해서 진짜 널찍하게 나왔죠.
팀장님, 저기가 비밀의 공간이에요?
아, 이 공간, 이 공간! 비밀의 공간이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여기가?
아니에요. 비밀의 공간 아니야. 이거는 어디나 있는 야외 테라스잖아요.
촌스러워지는 기분이에요.
<laughs> 비밀의 공간이 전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 이 2층 안방에는 이런 야외 테라스 공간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겠죠? 나가볼게요. 자, 여기가 우리 집 안방에 딸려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인데요. 폭 자체는 1m 50 사이즈, 길이가 4m가 넘는 사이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부부 티테이블 하나 갖다 놓으시고 카페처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를 또 하나의 우리 집 조경 공간으로 또는 화분을 놓는 곳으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집은 지금 전체적으로 남향을 보고 있으니까 하루 종일 따뜻하면서 햇살도 엄청나게 잘 드는 그런 구조예요. 자, 이렇게 2층 야외 테라스 공간까지 다 보셨습니다. 자, 안방에 있는 테라스 공간을 나와서, 자, 이쪽으로 문이 하나 더 있죠?
여기가 비밀의 공간이네요.
비밀의 공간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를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는 우리 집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웬만한 방 사이즈예요. 쫙 한번 돌려주세요. 여기까지 또 있어. 이렇게나 넓어. 자, 뒤로는 이렇게 시스템 장까지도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액세서리 장에 서랍장까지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이런 것들. 아, 이거 부잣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그치?
전 부자가 아니라서 몰라요.
나도 이런 거 가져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쫙 펼쳐지는데 거울과 수납 공간들 다 마련을 해놨고요. 이쪽 건식 수전이 또 하나 빠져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손 씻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자, 여기 또 문이 하나 또 있네.
여기가 비밀의 공간이죠.
이것도 비밀의 공간이 아닌데 놀라실걸요? 짜자잔.
비밀의 공간 맞네요.
아니에요. 이거 비밀의 공간 아니야. 이거에서 놀라면 안 돼. 여긴 더 놀랄 게 많단 말이에요. 자, 근데 하지만 야, 이거 목욕탕 아니야? 목욕탕?
목욕하고 싶어요.
목욕하고 진짜 여기 딱 들어가 볼게. 자, 이렇게 들어가면은 내가 들어가야 어느 정도 이게 사이즈가 보이니까 들어온 거예요. 이 정도 넓어.
우와, 진짜 깊이도 깊어요, 거기.
응, 진짜 깊고 넓고 수영은 할 수는 없겠지만 <laughs> 이렇게 넓으니까 반신욕하기도 좋고 여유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이런 적조 욕조를 딱 만들어 놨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또 채광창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서 환기, 습기 제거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시 나와야지. 물 묻었을 때는 이런 거 왔다 갔다 하실 때 좀 조심하시고, 안쪽으로 이제 변기랑 샤워실이 또 있어요. 이쪽. 짜잔. 자, 샤워를 간단히 하실 때는 여기 있는 요 욕실, 요런 샤워 부스 딱 만들어져 있는 여기를 이용하시면 되게 만들어 놨고요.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샤워기 딱 넣어놨는데 실장님 눈치채셨어요? 못 채셨어요?
어떤 거요?
눈치를 못 챘네. 여기 관 없잖아. 수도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물이?
물이 <laughs> 수도관을 전부 다 벽으로 매립을 해놔가지고 관이 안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거죠.
호텔도 이거보단 안 좋겠다.
<laughs> 호텔은 더 좋지 않나? <laughs> 자, 이렇게 2층 제일 큰 안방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에 있는 2층 두 번째 방을 보러 갈 건데, 요거 코콤 거 요걸로도 우리 집 문 다 열어줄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면 여기가 또 우리 집 2층 작은 방.
이게 작은 방이라고요?
<laughs> 이게 2층 작은 방. <laughs> 아깝게 너무 컸어. <laughs> 2층 공간의 사이즈는 창이 있는 쪽이 3m 40 사이즈고요. 벽면 길이가 2m 67 사이즈로 해서 상당히 넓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심지어 붙박이장이 따단!
이게 비밀의 공간이죠?
아니에요. <laughs> 여태까지 그걸 보여주고 이게 비밀의 공간이면 아쉽잖아요. 자, 이렇게 붙박이장 기본적인 시공 여기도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화장실 바로 또 옆으로 이렇게 간단한 화장대까지 딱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화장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도 또 하나의 화장실 또 들어오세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에 있는 화장실인 만큼 조금 그냥 아담하게 간단한 볼일 정도 보고 간단한 샤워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놨는데, 여긴 색감은 좀 더 밝게 해놨어요. 화이트에 핑크톤으로 좀 더 젊은 감성을 살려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2층에 있는 1번 방, 2번 방 다 보셨고요. 다시 또 우리는 계단을 통해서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3층 공간까지 해서 쫙 올라왔습니다. 3층 공간 자체는 2층보다는 거실 공간이 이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다가 소파 같은 거 놓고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게끔 딱 만들어 놨고요. 여기도 또 테라스가 또 있네. 자, 또 나가야지. 있으면 나가야지. 자, KCC 샤시를 열고 또 나가면 넓진 않지만 요 정도 사이즈의 야외 테라스 공간이 또 하나 펼쳐지니까, 근데 이건 우리 집에서 너무 작은 테라스야. 이건 크지 않아.
이게 작다고요?
이것도 작은 테라스야. 우리 집은 이런 작은 거 취급 안 해. 그냥 이건 있다고 하지도 말자고요. <laughs> 자, 왜 그러냐면 저쪽 바로 뒤로 보여주지 마. 앵글 움직이지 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저쪽 뒤로 더 큰 공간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고, 자, 이쪽에 있는 우리 3층 공간에 방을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입니다. 3층에 있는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창 있는 쪽 길이가 3m 67, 그리고 이쪽 벽면 길이가 3m 13 사이즈로 해서 쫙 나와 있어요. 안 작죠?
엄청 넓은데요, 여기?
진짜 크죠? 모든 방들이 거의 다 웬만한 3룸 안방 정도 사이즈를 다 자랑하는 오늘의 집이고요. 자, 이쪽 벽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붙박이 장을 전부 시공해 놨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쏙 들어가게 <laughs> 이렇게 내놨기 때문에 여기다가 뭘 하면 좋을까요?
TV 놓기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딱 TV 놓으면 좋을 자리, 또는 좀 작은 침대, 킹 사이즈 말고요. 좀 싱글 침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침대를 쏙 집어넣어도 좀 아늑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비밀의 공간으로 나가는 문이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이쪽으로 안 나가고요. 바깥쪽을 통해서 다시 또 한번 나가볼게요. 우선 쭉 나가보겠습니다. 자, 아직 3층 공간을 다 설명드리지도 못했어요. 자, 이쪽에 있는 3층 공간에도 이렇게 간단한 싱크대가 준비가 돼 있어서 2구짜리 하이라이트하고 싱크볼, 간단한 싱크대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또 공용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들어가 보죠. 화장실 자체는 상당히 사이즈 있게 만들어 놨고 이렇게 샤워까지도 가능한 샤워 부스까지 전부 다 설치를 해놨고요. 자, 세면대하고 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잔, 여기 야외 테라스 보이세요?
드디어.
아, 드디어 대망의 시크릿 공간, 비밀의 장소를 이쪽을 통해서 가실 수가 있어요. 자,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 공간을 나오면 여기가 시크릿 공간, 오늘의 비밀의 공간인데 앵글에 잡히나요, 여기?
또 욕조예요?
아, 여긴 야외잖아. 수영장 풀이 있어.
엄청 큰데요, 수영장?
엄청 깊고 넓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수영장 공간으로 들어왔어요. 자, 여기가 사이즈가 2m 68에 2m 36 사이즈로 해서 꽤 넓어요. 물론 이제 뭐 100m 자유형하고 이 정도 <laughs> 사이즈는 안 되는데 그래도 물 받아놓고 야외에서 밤하늘을 보면서 와인 한잔 하면서 아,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갖고 싶어요, 이 집.
그쵸. 아, 여기서는 이게 진짜 시크릿 공간이에요, 진짜. 그래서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총 셋, 어이구, 에이차, 호이자.
날씨가 너무 갑자기 짖어, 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마리가 됐네.